자, 어법 83번 문제. 자, I, 저는요, hate, 싫어합니다. All the noise, 모든 그 소음과 crowds, 그 군중들과 and traffic, 그 교통을요. 근데 어떤 것들이냐면 that people in the city, 도시의 사람들이 have to put up with, 참아야만 하는. Put up with 하면은 참다 견디다잖아요. 근데 put up with에 지금 목적어가 비어있지? 목적어가 비어있으니까 그게 이제 선행사, 요게 선행사. All the noise, crowds and traffic. 요게 선행사고요. 그지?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요거는 생략 가능한 목적격 관계대명사였겠지. 그지? 그러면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관계사절이고 사람들이 사람들인데 도시 사람들이 have to put up with, 견뎌야만 하는 그러한 모든 소음과 군중과 그리고 교통이 싫어요. 그래서 I, 저는 prefer, 선호합니다. Fresh air, 신선한 공기를 and 그리고 the natural beauty, 자연미 of the country, 그것도 시골의 자연미를 선호합니다. And 그리고 there is, 있습니다. Always, 항상 something to do, 뭔가 할 것이. to부정사의 형용사정을 배우고 어차피 thing로 끝나는 것도 항상 뒤에서 수식을 하죠. 그래서 해야 할 어떤 것이 항상 있습니다. In the country, 시골에는. 자, I can go hiking. 저는 하이킹을 갈 수 있고요. I can go camping. 저는 캠핑도 갈 수 있고요. Or I can go fishing. 이런 식으로 병렬 걸렸겠죠? 저는 하이킹도 갈 수 있고 캠핑도 갈 수 있고 낚시도 갈 수 있습니다. Anytime, 언제든지. I want to, 제가 그러고 싶으면. 그러면 이 want to 뒤에는 go 나머지 다 공통 부분이니까 want to까지만 딱 쓴 거예요. 이제 대부정사라고 해서 to로 딱 끝내도 되는 거죠. 자, 그러면 the people in the country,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are more friendly, 더 다정합니다. Than 뭐보다? The city, 도시보다. 이상하잖아, 그지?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요게 비교 대상이 돼야 되잖아. 시골에 있는 사람들과, 그지? 도시보다가 아니라 도시에 있는 사람들보다. 그러면 than those in the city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병렬 구조를 맞췄어야 되는데요. Those가 대신하는 건 the people을 대신하는 거고, 그지? 그러니까 도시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다정합니다. 이래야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여기는 정답이 4번이었네요. So I think, 제 생각에는 that 목적어절 접속사고요. Living in the country, 시골에 사는 것이 has many advantages, 많은 이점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자연스럽고 여기 비교의 대상 A와 이 비교의 대상 B가 역시 같아야 되는데 이 those in도 빠지고 those in 빠져버리고 the city랑 the people 비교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된 겁니다. 자, 어법 10번째 거 오늘 83번 여기까지였습니다.